石垣な。石垣行ってん。
それ、それ二人やろ。
二人で。
下の、
僕はあれやろ。案内人。
あ、ドライバーね。
そうそう。確かにな、車社会や。
うん。でも私はもう浜ブラに止まらんやん。
あの、ある、あ、うん。
鹿の方が
乾燥茶半紙や。
楽しい。
息ができたやん。それと、高速はな、
うんうんうん。
うん。
鳥取道無料やけど、鹿のまでおったらな、なお。
すごいね。
それはシンプル。日本の。それは。これは向こう行って上に上がったね。左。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근처에 있는 동물원에 놀러 왔어요. 우와. 미, <laughs> 見てる。
ああ。
すごい。
不安そうな顔してる。なんやこれ。
うん。
はい、はい、はい、はい。やっ。
ピチャピチャピチャ。
びちょびちょ。
おお。
ばー。
집에 없는 동안 택배가 엄청 많이 와 있는데 하나가 협조를 안 해주네. 이건, 이거 하나 옷인 것 같은데? 좋아, 뜯어볼게. 오, 이거는 여름에 입을 하나 옷 샀어요. 어이, 어이, 인터넷으로 그냥 산 거라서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네. 어, 이거 되게 얇고 좋다. 시원하겠다. 이거는 세일해가지고 귀여워서 샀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색깔이 좀 어두운 것 같네. 이거 이렇게 묶어서 입는 그런 상의였어요. 그리고 이 반바지. 이거 바지랑 세트다. 이렇게 입으면 귀여운 것 같아서 샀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반바지를 사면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아직 잘 걷는 게 아니라서 가끔씩 넘어지거든요. 그래서 긴 바지를 샀어야 되는데 모르고 반바지를 샀네. 그리고 이것도 나시인데 아, 살짝 도톰하네. 근데 깔끔하고 귀여워요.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남편이 뜯었다고 하는데 아, 이거다. 짠. 짠. 스폰지보브.
ハワイバージョン。
そう、かわいい. 이거는 인터넷에서 우연히 발견했는데 엄청 싸게 세일해서 파는 거예요. 제가 스폰지밥하고 하와이 좋아하거든요. 이건 꼭 사야겠다 해서 사려고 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거의 정가로 그냥 샀어요. 이거는 제 여름 옷이에요. 오, 화면에서 본 것보다 좀 더 강렬한 오렌지색이네. 이거는 루즈핏 티셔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조금 딱 그냥 딱 맞는 그냥 살짝 핑크 색깔 도는 티셔츠. 아, 하나! 짠!
아, 이거는 하나 가방이에요. 가방이 필요해가지고 이것저것 막 뒤져보다가 이게 제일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laughs> 피치항공 콜라보라서 피치항공 비행기 자수가 놓여져 있어요. 아, 자자자 짠. 이거는 제가 주문한 <laughs> 김부각 맛있어서 주문해서 넣어달라 했고요. 이거는 하나 오신 거 같네. 하나 선물 왜 이렇게 많지? 이거 귀엽다. 시원한 소재 원피스예요. 제가 주문한 게 이건데 쿨시, 쿨시트? 뭐라 해야 되지? 선풍기가 달려있어가지고 이제 유모차랑 카시트에 달면 시원하대요. 그래서 이거 주문한다고 부탁했는데 이것저것 많이 왔네. 원 플러스 원이라서 두 개 샀어요. 갔다. ここで食べようか。
하나가 다음 주부터 잠깐 어린이집에 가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필요한 물건들 샀는데 박스가 완전 산더미 됐어요. 그래서 얼른 뜯으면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어린이집에서 입을 옷 같은 거는 어제 사가지고 지금 빨래 다 돌리고 있고요. 아이고, 이건 남편이 주문한 거네. 그리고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주문한, 어, 물수건이랑 물수건 케이스. 이거는 케이스고요. 이거는 타올인데 이거를 물에 적셔가지고 돌돌 말아가지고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손 닦고 이런 것 같아요. 여기 고리도 있네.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주문한 도시락통. 가자마자 소풍을 가는 날이 있어가지고 소풍 갈 때 쓸 도시락통 샀어요. 이렇게 칸막이도 하나 들어있어. 그리고 이거는 물컵. 어린이집 어플 보니까 다른 애기들은 자기가 이렇게 물컵 들고 물을 마시더라고요. 근데 하나는 아직 혼자서는 못 마시거든요. 제가 이렇게 도와주면 마시는데. 그래서 가기 전에 좀 빡세게 연습을 하려고 물컵 샀어요. 오, 오. 어, いろいろある。なんかおすすめ聞いてみようか。
これを気をつけてもらえばね。
はい。
山崎は骨ないけど。
타이도 한 마리 샀어요. 이건 오백 엔짜리. 오늘 저녁으로 다 같이 먹으려고요. 좀 작나? 이 정도면 되나? 응. 항상 생선을 그냥 후라이팬에 대충 구워 먹었었는데 오늘은 제대로 그릴에다가 구워 먹어보려고요. 이거 물 넣는 것 같던데? 물 부어놓을까?
우와. 응. 야, 호렌소, 야.
うん。
양이 너무 많다. 먹어, 먹어. 어제 토마토 먹었잖아. 음, 맛있어. 토마토 꼭.